선생님, 또 한 가지 질문을 드릴 건데, 이번에는 어떤 거냐면 이제 구독자한테 이제 메시지가 왔는데, 자기 남편이
네. 네. 구독자가 도대체 몇 명이야?
<laughs> 6만 명이요.
그래?
거의 6만 명이 이제 다 된 것 같고.
구독자가 늘어날수록 우리 선생님들은 계속 이렇게 <laughs> 해야 되는 거죠?
<laughs> 그죠. 일단 그분이 이제 남편분이 바람이 났는데, 뛸 수 있는 여자를 몰래 이제 뛰어내는 방법이라든지 뭐 이런 거 없냐고 이제 한번 물어봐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갖고 그거에 대해서 선생님이 좀 이야기 좀 해주셨으면.
아, 이거 아무나 안 가르쳐주는 방법인데.
예, 살짝만. 예, 핵심 포인트는 말고. 예.
살짝을 가르쳐주면 난 또 다 가르쳐준대.
예, <laughs> 예.
<laughs> 일단은 남편이 바람이 났거나 또 아내가 바람이 나서 마음고생을 하시는 분들, 무조건 이제 우리들의 무속인 집에 와서 무속인들이 행위하는 방법은 신을 통해서, 신명을 통해서 내가 신의 기운을 얻어서 영적으로 하는 방법이고, 이제 그렇다고 개인적으로 하는 방법이 이제 효과가 아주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이왕이면 신의 기운을 얻어서 하는 게 훨씬 효과가 좋겠죠. 이런 방법을 하시는데 참고하시고, 이 방법을 가르쳐줬는데 나는 왜 했는데 안 됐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고, <laughs> 이제 무속인이 하는 방법과 그냥 일반인이 하는 방법에는 조금 똑같은 걸 하더라도 신의 기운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있으니까 그거를 조금 참고하시고, 북어 있잖아요, 북어.
<laughs>
근데 이게 북어가 필요하고, 부적이 하나 필요해.
네.
어차피 무속인 집에 가야 돼.
네.
<laughs> 가서 이첩부라는 부적이 있어요.
<laughs>
그게 이제 첩 떼는 부적이에요.
이첩이요?
이첩부. 이제 첩을 남자고 여자고 이제 본 마누라가 해야 돼.
네.
그렇다고 이제 첩이 첩을 뗀다거나 또 이제 와이프가 있는 사람을 상대로 이런 거는 하시면 어차피 그게 효과가 없어요.
네. 네.
이제 시내에서 봤을 때도 나쁜 방법이기 때문에 그런 건 안 되고, 본 마누라가 상대 남편이 이제 다른 여자가 생겨서 가정에 우리가 풍파가 있어서 그런 게 너무 고통스러울 때 부적 이첩부를 하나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첩부에다가 그 사람 인적사항들 있잖아요. 나이라든지 이름이라든지 주소라든지 모르고 있으면 대충이라도 적으시면 돼요. <clears throat> 그렇게 해서 모모생에 모모년에 모모모 아무개 개똥이 이렇게 써갖고 <laughs> 적어서 부적을 접어서 우리 시장에 가면 통북어가 있잖아요.
네.
통북어에다가 그 부적을 집어넣어.
주둥이다가.
입에다가 물리는 거야 이제.
예, 입에다가. <laughs> 주둥이.
그거를 부적을 이제 <laughs> 북어 입에다가 물리고 그 북어를 세 개를 만들으세요.
예.
그러니까 부적이 하나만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세 개가 있어야 돼.
예.
그래서 세 개를 만들어서 그 세 개를 갖다가 이게 조금 힘들어요.
예.
재래식 화장실을 찾아야 돼요. 옛날로 말하면 똥통이에요.
예.
<laughs> 이제 그 재래식 화장실이 요새는 잘 없어.
한강 가면 있습니다.
<laughs> 아무튼 재래식 화장실이 이제 우리나라에 있는 재래식 화장실 내가 다 말해가지고 막 다 북어 박혀 있는 거 아니야?
한강.
<laughs> 그래서 어쨌든 그 재래식 화장실을 찾으셔서 북어를 거꾸로 거기 이제 밤에 가세요 혼자.
예.
갖고 북어를 거꾸로 쳐박으면 돼요. 그 똥통에다가 북어 입이 처박히도록.
박으라고요? 아, 처바퀴대로 이게 딱 해갖고.
근데 이게 확 박아야 돼.
예.
옆으로 쓰러지거나 이렇게 되면 안 되고 확 박아서 그게 이제 거기에 똥통에 박으면 그게 썩으면서 첩이 떨어진다는 그런 이제 속설이 있어요.
예.
그 옛날부터 내려오던 어르신들의 어떤 방법이에요.
비방.
첩불 떼는 어떤 방법인데 첩 떨어지는 방법, 일명 첩 떼는 비방, 첩 떼는 방법, 그런 방법인데 이제 나쁜 쪽으로는 절대 사용하시면 이런 방법들은 나쁜 쪽으로 사용하시면 자기한테 부메랑 같이 효과가 돌아오기 때문에 사용을 하시는 분들도 조금 참고를 하시고 또 우리 같은 사람이랑 어차피 부적 받으러 가야 되니까 <laughs> 물어보시고 해도 되겠는지.
누구한테 와라? 나 누구한테 와라?
응?
누구한테 와라?
나한테 와야지.
<laughs> 알겠어요.
<laughs> 옥황선녀. 그래서 오셔서 상의하시고 그렇게 해도 되겠는지 조금 물어보시고 신중하게 결정하셔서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사장님.
네.
아, 참고로 재래식 화장실 어디 있어요?
재래식 화장실이
전 한강에 있는
강릉에 있어.
강릉, 아, 강릉입니다.
<laughs> 어디라고는 말할 수 없어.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